4대강 살리기에 대한 오해를 불식시키는 취지에서 기독교계와 함께하는 4대강 살리기 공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하천 자체에 대한 논의에서 신앙적 해석까지 열띤 논의가 이루어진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물 부족 위험국으로 전락할지 모른다는 우려를 시작으로 포문을 연 4대강 살리기 공개 토론회. 정부는 4대강 살리기 사업이 물그릇을 키워 홍수위를 낮추고 다양한 생태 환경을 보존하는 등 물 문제에 대한 근본적 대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2002년도 태풍 루사 때는 피해액이 6조 원이었습니다. 저희들 이 사업에는 새로운 개념으로 그동안 퇴적된 흙을 이렇게 제거하자는 겁니다.
준설과 복원설로 홍수기에는 수위를 낮추고 갈수기에는 수량을 확보해 확실한 치수가 가능하다는 정부의 설명에 반대 측은 4대강 살리기는 댐 공사의 다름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4대강 사업이란 이렇게 전국의 한강에 3개, 금강에 3개, 낙동강에 8개, 영산강에 2개, 총 18개 어마어마한 대형 댐을 쌓는 사업이다.
또 현재 한강을 예로 들며 4대강 살리기는 과거의 잘못을 답습하는 오점으로 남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4대강 살리기는 과거 한강보다 한층 환경 친화적인 사업이며 콘크리트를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일각에서 제기한 단양 쑥부쟁이 등 멸종위기 동식물도 대체 서식지에서 문제없이 보존되고 있다고 우려를 일축했습니다. 아울러 4대강 살리기는 있는 그대로 놓아두는 보존이 아니라 후세에 맑은 물을 전하는 보전의 개념이라며 환경은 지속적으로 가꾸어 나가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됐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지혜를 가지고 아름답게 꾸미고 다스리고 가꾸는 것이 하나님이 저희에게 두신, 성도들에게 두신 사명이고 또 의무라고 믿습니다.
정부는 이번 공개 토론회가 국민과의 소통을 이끌어내는 전기가 됐다고 평가하고 앞으로도 4대강에 관련된 다양한 토론회에 참석해 국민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KTV 안건우입니다.